이런 식으로 걸어줘요. 걸어주고 이렇게 한 번 더 걸어줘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 한 번 더 이렇게 걸어줘. 이거 봐. 나 피타고라스가 환생한 거 아니야? Holy fucking Jesus! <laughs> 자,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저 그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Save the Dog 입니다. 네, 유튜브나 인스타, 틱톡을 켰다 하면 뜨는 그 화제의 광고의 게임을 가져와 봤습니다. 아, 광고는 아니고요. 대체 무슨 게임이길래 이렇게 답답하게 만드는 건지 한번 직접 해보려고 녹화를 켜봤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가자. 1단계. 아, 이런 식으로 그리라고? 요렇게 10초 동안 이 벌로부터 피하면 되는 건가 봐. 응, 안 돼. 승리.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군요. 한국이 1등이네. 역시 게임 강국 대한민국. 2단계. 그러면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 밑에 용암이야? 자, 그러면 여기다 걸어서 이렇게 옷걸이 마냥 아쭈. 얘들아, 더 세게 밀어, 더. 그렇지, 더 세게 밀어봐. 응, 안 돼. 승리. 아, 아직 지금 2단계밖에 안 했는데 좀 이따 할게요. 예. 자, 이거 용암이고요. 이번엔 어떻게 하냐면 요런 식으로 갑니다. 아쭈. 자, 너무 쉬운데 이거 어떡하지? 아, 그렇지. 껴서 안 내려가는. 아, 알았다. 이렇게 하고 여기서 요런 식으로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모래시계 메타죠. 응, 안 걸려. 자, 이거는 막아야겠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하트로 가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팔자로 꺾어버려. 팔자. Holy fucking Jesus. 8m가. Holy Jesus. 여러분들 좋아요 8개만 부탁드립니다. 승리. 자, 이건 뭐 똑같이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지탱해놓고 지지대 이렇게 가는 겁니다. 마치 피타고라스 정의 박타고라스 갑니다. 아, 옆에서 막 쳐봐. 상관없어. 왜냐면 옆에 지지대가 있잖아요. 자, 이것도 뭐라고요? 팔자. 개팔자가 상팔자. 아니, 뭐 어떡할 거야 이거. 아니, 뭐 어떡할 거야 이거. 하, <laughs> 참 이거. 아, 양봉장이라도 해야 되나 이거. 자, 이것도 어떻게 하냐. 여기다 팔자를 이런 식으로 그려버리면 입구를 봉쇄해버리는 거야. 자, 잘 보세요. 어?
잠깐, 처럼 하면 안 된다. 팔자를 만들되 이게 잉크가 더 있잖아. 자, 여기 보면 위에 잉크가 있거든요. 잉크 얼마 안 남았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 아, 다시 다시 다시. 알았다. 이 벌들이 밀어주거든요. 벌들의 힘을 EJ. 오랑캐로 오랑캐를 처단한다. 벌벌 재벌. 벌로 벌을 처단하겠습니다. 또 재벌집 막내 아들이 재밌는데, 예, 벌벌 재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벌들이 서로 밀어줄 거야. 잘 보세요. 예, 잘 봐. 밀어줘. 그렇지, 그렇지. 계속 밀어. 안 떨어지게 계속 밀어. 그렇지, 그렇지. 네? 왜 이렇게 잘하냐고. 자, 용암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용암을 일단 막아야 됩니다. 그러고 다시 여기다가 동그랗게 감싸줍니다. 승리. 3, 2, 1. 얘들아, 너희로 안 돼. 너희 부모님 모셔와. 상담. 자, 이건 뭐라고요? 팔자입니다. 팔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한다고요. 예? 어떻게 할 거야? 어? 어떻게 할래 이거? 완벽한 무게 계산을 다시 한번 할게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할게요. 자, 뭐 어떡할래? 절대 떨어지지 않는 이 편안함. 시몬스 침대. 자, 이거 뭐야? 얼음이야? 한번 경험해봐. 자, 이럴 땐 어떻게 한다고요? 팔자를 크게 그려요. 예, 이렇게 팔자를 안 그려지네? 동그라미 만들어 볼게요. 아! 무게가 가하면 부서지는 얼음이네요. 그 다음 것까지 생각해야 돼. 그냥 이렇게 해서 이러면 절대 안 떨어지죠. 예. 자, 걸립니다. 자, 이거는 오, 이거 좀 어려운데? 이거 이런 식으로 가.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볼록할 철을 만들어줍니다. 너무 안전해, 너무 안전해. 벌이 개들이 못 움직이게 눌러준단 말이야. 예. 다음 지지대. 자, 여기 왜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있겠어요? 여기다가 지지를 해라. 우리 여러분들이 저를 지지해 주시는 것처럼 빵 먹다 땅에 떨어지면 뭐예요? 그게 바로 지지한 겁니다. 예. 지지. 여기서 이런 식으로 걸어줘요. 걸어주고 이렇게 한 번 더 걸어줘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 한 번 더 이렇게 걸어줘. 이거 나 피타고라스가 환생한 거 아니야? Holy fucking Jesus! 이 강아지의 무게와 벌이 미는 힘이 합쳐진다. R은 ED. 두음 법칙을 활용하란 말이야. 오케이? 승리. 아, 이거 잉크를 최대한 안 쓰는 게 좋은 건가 봐. 잉크를 여기까지만 쓰면은 별 3개네. 이거 아까 나온 거 아니야? 이것도 똑같이 양각대 이렇게 하고 요렇게. 이러면 안 넘어질 것 같으니까, 넘어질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걸어요. 걸어. 그렇지. <laughs> I'm fine, thank you. I can't find my pencil. The fuck, B? Get out my way, B! Rebel 24. 자, 이거는 바로 마그마가 있습니다. 이 dog를 save 하기 위해서는 항상 이 고리 양각대를 만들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하트, 구독자분들께 하트 보내면 잉크가 조금 모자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여기까지.
됐다. 됐다. 버텨! 버텨! 그래! 그래! 그렇지! 어? 뭐? What was that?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됐다. 이거 진짜 됐지? 그렇지! 방금 그 모양 보셨죠? 구독자 여러분께 보내는 하트. 자, 이건 뭐야? 오, 이거 좀 어렵다. 자, 이건 뭐라고요? 팔자라고요. 어? 개팔자가 상팔자요. 개팔자가 상... 뭐지? 이게 팔인가? 뭐지? 뭐지? 잠깐만. 이런 식으로 가고요. 얘도 이런 식으로 가. 어? 오케이? 예? 힌트 한번 보라고요? 알았습니다. 어? 이거라고? 아, 이거면 자존심 상하는데? 자. 와, 위에서 버텨주는 거야. 안 떨어지게끔. 어? 내가 그림을 못 그리나? 마우스로 그리려니까 힘드네요. 자, 그치. 버텨 버텨. 내 대가리가 더 무거워. 승리. 자, 뭐야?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요. 하지만 아, 이거 잠깐만. 바람이 불어오잖아. 그럼 일단 여길 막아야 돼. 자, 막을 수 있으면서 산을 만들어준다면? 아, 이쪽에서 힘이 오는 걸 생각을 하자. 이런 식으로? 맞네, 이거네. 아, 뭐 이렇게 쉬웠어? 승리. 자, 이게 뭡니까? 여기에 이 공간이 왜 있겠어요? 자, 그러면은 애들이 밀 수 있도록 도와줄게요. 이런 식으로. 자, 밀어봐 얘들아. 형차 화이팅! 밀어라. 그렇지. 밀어라 밀어라. 대머리 밀어라. 미는 힘을 이용해야 돼요. 왜냐면 질량 보존의 법칙, 중력을 이용하세요. 뉴턴이 사과를 떨어뜨리고 뭐라고 했습니까? 아씨, 내 사과! 이러진 않았겠죠. 예. 자, 별 3개를 유지한 상태에서 하려니까 상당히 빡세거든요. 받칠 수가 있어야 돼. 얘가 밀 거고 안 밀리려면 이렇게 W? What the W? 해보자. 아, 알았어. 이거 이렇게 걸어버리는 거야. 이거죠? 그렇지! 너무 잘했어요. 자, 여러분도 본인 스스로 칭찬해주세요. 토닥토닥. 잘했어. 잘했어. 나 자신 너무 자랑스러워. 자, 이거는 뭐죠? 뭐가 아무것도 없네. 자, 그러면 뭐야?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아, 떨어지면 안 돼? 그럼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W 또 이렇게.
자, 이번엔 N입니다. N. 그러면 애들이 No! Never come in! I'm on the next level. 오, 이거 뭐야? Bomb? What is bomb? 폭탄이 터질 것 같은데? 이럴 때는 피타고라스의 법칙을 이용하여, 자, 폭탄 터지면 어떻게 돼? 이 뱅. Holy fucking Jesus! 잠깐만. 터져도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뱅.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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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아! 제발 버텨! 아! 알았어, 알았어. 나 이제 진짜 알았어. 자, 어떻게 하냐면요. 이 옴 있잖아. 옴, 옴. 이거 과학 시간에 배웠죠. 옴. 이러면 못 나가요. 강아지 대가리가 커가지고. 그렇지. 옴, 옴, 옴. 승리. 다음 42단계. 자, 이건 뭐라고요? 자, 이것도 옴이에요. 자, 이렇게 쭈삣하게 만들어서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고리를 싹 걸어줘요. 됐죠? What the fuck? 아, 이 떨어지면 안 되나봐. 아, 이거 같이 그려야 되나봐. 이런 식으로. 자, 해봐. 버텨! 그렇지, 버텨! 버텨! 와우! 버텨! 아! 싹 감싸줘요. 혹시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혹시 어디 걸릴 수 있게. 자, 됐죠? 뿡! 버텨! 그렇지! Nice! <laughs> 잘 껴놨다. 그렇지! 승리! 이게 뭐야? 빨간 색깔? 뭐를, 아, 안 그려져? 안 그려도 상관없잖아. 아, 이거 별 두 개네? 아, 이렇게 해서 약간 챙이 있는 모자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아, 여기도 옴이네, 사실. 아, 옴이구나. 그냥. 아, 그냥 옴 만들면 되는구나. 자, 오른손 들어서 머리 택 때린 다음에 바보야! 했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 미리 여기다가 옴을 하나 그려놔. 옴을 하나 그려놓고, 다시. 자, 이렇게. 그래, 이거야. What can I do for you? I can't do this all day. Oh, Jesus. 그럼 이건 어떨까? 이렇게 지그재그? M건법? Holy shit. 그렇지. 지지해줘. 여러 개를 겹침으로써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속담을 보여주는 거지. 이게 바로 백지장 메타. <laughs> 바로 왜 이렇게 어려워. 백지장 메타입니다. 자, 이거는 좀 더 협소한 공간이네요. 뭐라고요? 옴이라고. 옴. 옴. Oh my goodness. 1옴은 기전력이 존재하지 않는 도체의 두 점 사이에서 1볼트의 57단계. 이 지금 구해야 되잖아.
호호, 이거 좀 어려운데? 아, 이렇게 하고 얘가 못 내려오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됐다. 에이, 이 사이 들어올 수 없어. 이거 진짜 들어오면 진짜 억까지 억까. 왜 점점 벌어져? 안돼 안돼 안돼, 보지마, 쳐다보지마, 이쪽 쳐다보지마. 그렇지. 오, 기도 메타. 거미. 내가 그래서 거미가 내려와서 뭘 하겠다. 그러면 이럴 때 W를 딱 써줘야죠. 예. 야, 뭐야 뭐야. 야, 이거 가져간다고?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걸 가져갔을 때 생각해는 위에 올라갔을 때도 괜찮아야 되나? 그러면 이렇게 좀 더 아래쪽으로 얘가 빨리 가져갈 수 있게끔. 그렇지. 와, 머리가 너무 비상해요. 비상교육. 아, 이거 재능교육인데? 아, 이거 힐링 게임이구나. 너무 쉽다. 70단계인데 점점 쉬워져요. 어떡하지? 어? 이거 어려운데? 이건 어떠세요? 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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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대가리가 너무 무거워서 안돼 안돼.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떡할 거야? 어떡할래? 어떡할래? 자, 한 번 더 막아야지. 어떡할래? 어디 갈래? 이 어디 갈 거야? 이 밀 수 있을 거야? 니 어디 갈래? 니 어디 갈래? 야, 니 어디 갈 거야? 니 그 친구들 몰라서 어디 갈 거야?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안 돼, 이 자식아. 들어가, 이 자식아. <laughs> 자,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저 그거 아니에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오케이. <laughs> 자, 이러면 모양이 조금 괜찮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완벽합니다. 모양이 좀 거시기 하네요. 예. 자, 거시기 메타. 딱 100단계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중요. 자, 드디어 대망의 100 100단계입니다. 근데 너무 쉽네요. 아, 이거 똑같이 그냥 옴 씌우면 돼요. 여기다가 옴. 아, 이거 왜 두 개야? 아, 아니네. 옴이 아니라 그냥 네모 씌우면 되잖아. 이게 네모. 네모 씌워. 자, 그러면 뚫려있는 사각형을 만들어주자. 그렇지. 하. 와, 100단계를 어려운데? 버텨! 버텨! 이거 애들이 와서 자꾸 쳐. 아니, 막지마 100단계에서 이렇게 한다고? 아.
Play now.
뭔데? 어? 제가 아까 했잖아요 이거. 예? 나 위에까지 그려지는지 몰랐어. 와, <laughs> 이거 씨. 그랬구나. 네, 오늘 이렇게 인스타나 유튜브 광고에서 그렇게 많이 나온 Save the Dog 해봤습니다. 또 재밌게 보셨나요?
더 재밌다.
개웃김.
예.
네, 그럼 가시는 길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